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친형이 그 군대 제대하고부터 계속 캐디를 하니까 지금 이제 캐디 한 구 년 차? 네, 저희 형이 하는 일을 봤고, 저는 이제 처음에는 캐디라는 직업을 조금 안 좋게 봤는데, 점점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들고 어느 정도 성숙해지다 보니까 이제 각자의 직업에 대한 존중이 좀 돼가지고, 그냥 형한테 형 요즘 뭐 하냐고 그러면은 그냥 자기는 이제 맨날 일한다 그랬는데, 제가 처음에 캐디가 엄청 안 좋게 본 이유는 밖에 나가서 저도 처음에 보면 친구들이 지금 저가 캐디 한다면 똑같이 그거 볼보니, 볼 보고 그냥 볼보이 아니냐 이렇게 하는데, 제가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캐디에 대해서 좀 관심이 생겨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게 약간 전문적으로 이거 프로페셔널하게 할 수 있는 일이다 이렇게 나오고, 저, 저도 제가 항공에서 일을 하는데 저도 프로페셔널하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했는데 금액 자체가 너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항공 생산직은 하루에 열네 시간, 열다섯 시간 일하는데 하루, 하루에 그렇게 해서 아침 여덟 시 출근, 저녁 열 시 첫 퇴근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벌어도 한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이렇게 벌리, 벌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맨날 일, 일하고 집하고 하는 그 반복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그래가지고 캐디를 찾아봤는데 여기에도 나름 전문성이 있는 것도 알게 됐고, 그 다음에 조금 그 시간만큼의 고객에게 응대를 해주고 더 나은 금액도 있고 개인적인 여가 생활, 여가 생활을 할 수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네, 조금 부정적인 것보다는 이제 긍정적인 게 많이 돌아가지고, 네, 그래서 이번에 좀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마샬 캐디 같은 경우도 뭐 해도 나쁘진 않은데 처음부터 바로 들어갈 수는 없을 거다. 그래서 경력은 어느 정도 있어야 될 거고, 지금 저희 형이 하는 걸 알다 보니까 여자가 여자랑 같이 들어갔지만 여자가 그만두면은 남자는 나가야 된다. 그 다음에 하지만 여자가, 여자는 있지만 남자가 그만두면은 여자는 같이 나가지 않고 여자는 남아 있어도 된다. 이렇게 이런 그, 그게 있어서 어느 정도 보면은 남자한테 불리하다 보니까 저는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곳에 가서 배워야겠다 이래가지고 양성센터를 지원하게 됐고, 양성센터에서 배워서 지금 이제 나가면은 드라이빙부터 시작해서 이제 저만의 스펙을 쌓아 올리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저, 제가 혼자 어디를 이동해도 그만큼의 스펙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편하고 이런 곳을 찾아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으로 뭐 마샬 캐디도 거절하고, 그 다음에 뭐 커플 캐디로 신입 지원하는 것도 그만두고 그냥 바로 양성센터로 지원했습니다. 조금 더 체계적이고 전문적으로 알려주는 곳이 여기고, 그 다음에 애프터케어라고 해야 되는 그런 서비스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찾아보니까, 그래서 그냥 좀 금액, 금액 말해도 되죠. 백육십만 원이라는 게 지금 캐디를 시작하면서는 어떻게 보면은 어, 내가 진짜로 캐디가 될 수 있을까 이러면서 큰 돈이잖아요. 근데 캐디가 되고 나면은 이제 백육십만 원이라는 돈은 금방 벌 수 있는 돈이다 보니까 그만큼의 투자, 투자를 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그냥 다른 곳은 다 찾아보는 것도 그냥 대충 하고 그냥 바로 지원하게 됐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